자, 이번 문제는 이제 그 조회 및 출력 기능, 네, 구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고서 완성하는 거죠. 네, 그래서 부서별 평가 현황 보고서에서 디자인 보기를 본 다음에, 자, 첫 번째 문제는 어, 일단 레이블부터 만드는 거네요. 네, 그래서 어, 이제 그 보고서 머리글 바닥글을 어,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페이지 머리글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면 이제 보고서 머리글 바닥글이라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럼 일단 뭐 여기 레이블을 입력을 할 거니까 레이블을 클릭을 하고 뭐 부서별 평가 현황을 일단 입력을 하면 되겠네요. 네, 요거 이제 제목은 네, 엔터 치면 되고요. 기타에서 어, 엘비엘 어, 어, 하나가 대문자네요. 네, 그러면 엘비엘 음, 제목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네, 그 홈에서 어, 굴림체에 네, 그 이십이겠네요. 이십으로 이렇게 입력을, 뭐 이제 더블 클릭하면은 뭐 이렇게 대충 커지죠. 대충 이렇게 중간쯤에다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평가년도, 여기 내림차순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평가년도를 오름차순으로, 또 부서 코드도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어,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티엑스티 직무 등급은, 네, 티엑스티 직무 등급이 이제 아, 얘일 것 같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데이터에 가서 어, 이제 그, 어, 직무 등급으로 바꾸라 그랬네요. 그럼 여기서 직무 등급으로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지, 어, 여기 평균, 네, 아마 평균 직무 역량이네요. 어, 얘죠. 예, 그래서 얘를 갖다가 뭐 마찬가지로, 근데 이건 평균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는하고 A 브이지 평균하고 가로 열고 대괄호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직무 역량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네요. 예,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지금 소수 자릿수는 이제 한 개, 한 가지, 예, 일까지. 네, 그러면 이제 그 형식에 가서 소수 자릿수를 한 자릿수로 설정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행동 역량도 마찬가지네요. 똑같은 방법으로, 네, 요것도, 예, 이제 그 데이터에서, 예, 는 하고요. 그 다음에 A, 에이브이지 하면 되겠죠. 요것도 행동 역량, 네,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자릿수는 한 글자니까, 네, 자리 여기서 형식에서 자릿수 일로 설정하면 되겠죠. 자, 티엑스 날짜, 티엑스 날짜면은 이제, 어, 얘, 얘네요. 얘인데, 어, 지금 포맷하고 now 함수, 아, 이거 뭐 우리가 저희 계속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네, 이렇게 설정을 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포맷하고 now, 오늘 함수, 오늘 날짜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연도 네 자리, 한 자, 한 자리네요. 공팔이 아니라. 그래서 한 자리, 그 다음에 뒤에 두 자리, 아, 그 다음에 이제 시까지, 오, 시까지, 에이치에이치. 네, 그래서 거기까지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은, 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작업을 보시고, 어, 됐네요. 이제 여기까지는 엑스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 네, 사원별 평가 현황 폼에서, 예, 티엑스티 입사일, 예, 티엑스티 입사일이면 이제 아마 얘겠네요. 예, 여기서 그, 어, 포커스가 이동되면은, 어, 예, 포커스가 이동되면은, 네, 그러면 이제 요거 우리 예전에 그 앞에서도 사실 많이 봤었죠. 데이트 그 D diff, 네, 요거 date diff. 네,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벤, 어, 이벤트에서 이제 onClick이죠. 아니, got focus죠. 예, on got focus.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코드 작성기로 들어가서 우리 이제 그 요 그 그러니까 입사일하고 그다음에 오늘 날짜까지 그 연도를 뽑아내는 예, date diff, 예, 이용한 다음에 그 메시지 박스 드러 표시해주고 그 근속 연수를 가져와서 연, 연, 연을 붙여서 표현해주는, 예, 요 코드 우리가 앞에서 많이 봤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꼭 좀 잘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은 처리 기능 구현이네요. 네, 그 query 만드는 기능이죠. 그래서 이제 만들기에 query 디자인으로 들어가서 어, 직무 평가 정보 query를 추가를 해야 되겠네요. 네, 그럼 요거 조금만 제가 올릴게요. 네, 그래서 일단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제 이름, 그 다음에 직무 역량, 네, 그 다음에 부서명이 필요하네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요 이름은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서명은 인사관리실, 인사관리실. 네, 대신 이제 요거는 표시하지 말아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표시를 빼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그, 요 그 query 이름은 인사관리실 조회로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또 마찬가지로 query 디자인에 가서 이번에는 이제 그 사원, 부서, 직무 역량, 직무 평가, 이 테이블이 일단 세 가지가 필요하네요. 그래서 이제 어, 부서명이 일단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급, 그 다음에 행동 역량, 그 다음에 어, 행동 역량 한 번 더 필요하네요. 이렇게. 네, 그래서 crosstab query 만들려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crosstab은 행머리글, 여기는 열머리글. 네, 그런 다음에 여기는 개수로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값이겠죠? 네, 여기도 이제 그 개수로 해서 이번에는 행머리 그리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행동 역량은 뒤에는 총 행동 역량으로 표시를 해야 되니까 총 행동 역량 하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아이고, 여기가 역량인데 제가 예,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요 그 어, 끝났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저장을 해주면 행동 역량 조회, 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그 마찬가지예요. 네, query design에 들어가서 어, 이제 사원하고 직무평가, 네, 요거를 이렇게 추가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요, 요거 바로 이제 crosstab query로 이제 만들 건데요. 네, crosstab query 이제 들어가서 네, 이제 그 이름, 네, 그 다음에 뭐 직급, 그 다음에 직무 역량, 그 다음에 입사일, 예, 그 다음에 또 직급, 여기까지 이렇게 추가해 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름은 이제 행머리 글로 하면 되고, 직급은 열머리 글로 하면 되고, 직무 역량은 네, 평균에서 값으로 해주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입사일은 이제 조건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조건이 들어가야 돼서 어, 이제 요 여기서 조건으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조건에다가는 네, 그 이제 그 이천, 네, 이천오 년 일월 일일 예, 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예, 이후니까 여기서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샵, 날짜니까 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 네, 이렇게 공일월 공일일 이렇게, 예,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직급은 역시 마찬가지로 조건에서 네, 그 사원이나 대리네요. 그러면 이제 텍스트니까 큰 따옴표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어, 예, 아이고, 대리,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시를 해주면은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제대로 나오는지, 어, 제대로 나오네요. 이렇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시면은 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어, 이천십오 년 이후 직무 역량 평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 문제네요. 네, 역시 마찬가지로 쿼리 디자인에서 작업을 할 거고요. 자, 직무평가, 그 다음에 부서 사원 테이블이 필요하겠네요. 자, 일단, 네, 그래서 이제 그 사원, 네, 그, 요건 사원의 사 번이에요. 네, 사 번, 그 다음에 이제 부서명, 그 다음에 이름, 네, 직무 역량, 행동 역량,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그, 요, left 함수, 네, 그래서 부서명에 두 자리 가져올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그 left 가로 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필드명을 써줘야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 부서명 가로 닫고요. 대괄호 닫고 필드니까 콤마하고 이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두 자리를 이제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표시는 안 할 거니까 놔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건에다가 조건에다가 이제 그 매개 변수, 그래서 대괄호 한 다음에 부서명 두 자리를 입력하시오라고 이렇게 써주, 아이고 왜 이래? 네, 이렇게 써주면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네, 실행을 부서명 뭐 예를 들어서 어, 이제 뭐 경영, 예, 아, 그럼 이렇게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요거, 요거 이제 완료가 됐죠. 네, 그 다음, 아, 잠깐만, 요거 빼줘야 되죠. 요거, 요거 빼줘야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이름은 부서별 정보. 한번 다시 한번 더블 클릭 볼까요? 아, 예, 제대로 나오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뭐 이번 문제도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별로 없었죠? 여러분들 잘 좀 정리해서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